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창세기 14장 22절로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말하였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가장 높으신 주 하나님께 나의 손을 들어서 맹세합니다. 그대의 것은 실오라기 하나나 신발끈 하나라도 가지지 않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그대 덕분에 아브라함이 부자가 되었다라고는 절대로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따라온 롯은 아브라함의 복을 따라 형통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롯의 식구들이 함께 지내기가 어려울 만큼 복을 많이 받아서 짐승이 많아지고 또 재산이 많아져서 양쪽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머무를 수 없고 땅이 좁아졌습니다. 두 목자들이 서로 다툼을 벌이게 돼서 결국은 나뉘게 됩니다. 이때 롯은 눈에 보기 좋은 땅, 물도 많고 옥토 같은 주님의 동산과 같다라고 표현할 만한 그런 땅을 선택해서 갑니다. 소돔 땅이 됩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정착하게 되고 그 자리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소돔 땅을 두고 사람들이 악하고 주님을 거스르는 온갖 죄를 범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14장에 넘어와서 주님은 이 소돔 땅에 살고 있는 롯이 그돌라오멜 때문에 잡혀갔다라는 것을 기록합니다. 이유는 소돔 왕을 비롯해서 다섯 왕들이 그돌라오멜에게 반역을 하고 그로 인해서 그돌라오멜은 소돔 왕을 비롯해서 나머지 네 왕들을 모두 치고 롯과 그의 재산마저도 함께 잡아가게 됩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롯을 되찾아오려고 그의 부하 318명을 이끌고 이 막강한 그돌라오멜과 그의 동맹왕들을 모두 치고 롯의 재산과 롯과 그의 사람들, 소돔에 있는 재산까지라도 다 되찾아오게 됩니다. 창세기 14장은 표면적으로 롯을 구하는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 같지만 14장이 담고 있는 것은 어제 우리가 주일날 함께 나눴던 말씀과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하나님 나라의 으뜸으로 세워 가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는 13장에 이집트에까지 내려가면서 하나님이 그 약속을 변함없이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복이 단지 나만을 위한 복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민족이 자신을 통해서 복을 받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명이 담겨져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자신에게 주신 복으로 자신이 높아지는 신앙을 가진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섬기는 곳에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돌라오멜은 상대할 수 없을 만큼 막강한 왕입니다.
그것을 14장 초반부터 계속해서 성경은 설명합니다. 그가 호전적이고 막강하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단지 조카를 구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그 말씀을 따라 복의 근원이 되도록 순종한 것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의 동맹국들을 치고 롯과 소돔의 모든 것을 되찾아왔을 때에 그 뒷절에 있는 말씀이 아브라함의 한 일에 대해서 확인을 시켜줍니다. 전혀 관련도 없는 멜기세덱이 싸움에서 승전하고 돌아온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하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그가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어줍니다. 그리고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 이 모든 승리가 당신에게 주어진 복, 그리고 당신의 힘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으뜸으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능력이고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드리도록 독려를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 음성을 바로 듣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능력을 낮추고 하나님의 능력이며 은혜라고 하나님을 높이면서 열의 하나를 구별해서 제물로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능력으로 싸움에서 이겼지만 그것마저도 내가 아니라 나의 헌신과 순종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붙드셨고 그 능력을 나에게 붙이셨으므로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나라들을 이기게 하셨다라는 것이고 그 영광을 올려드린 것입니다. 더욱이 아브라함은 소돔 왕이 되찾아온 재물을 다 주겠다고 할 때 멜기세덱의 축복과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소돔 왕이 주는 그 재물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가장 높으신 주 하나님께 나의 손을 들어서 맹세합니다. 그대의 것은 실오라기 하나도 신발끈 하나라도 가지지 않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대가 그대 덕분에 아브라함이 부자가 되었다라고 절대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복의 근원이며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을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소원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반드시 주십니다. 그 복을 받고 높아지지 않고 섬기는 곳에 사용하는 자에게 또다시 더 큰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으뜸이 되어서 더 많은 생명을 하나님께 이끌도록 주시는 복이 되어집니다. 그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나라의 으뜸되는 거룩한 하나교회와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낮아지며 성령의 눈으로 섬길 자를 찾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복 주심을 감사합니다. 받은 복으로 낮아지고 섬기게 하옵소서. 생명을 살리는 사명에 쓰임받는 인생이요, 사업장이요, 주신 달란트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